자주노 막판 주노인가요?
막판 갑시다!
우리 MMR이 조금 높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표가
에무요?
MMR.
MMR이요.
그런 상스러운 말을 하세요.
<laughs>
왜 발음을 그렇게 하시죠?
그게 왜 상스러?
아니, 노린 거잖아요, 그거는.
그건 노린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발음한 건데 그렇게 뭘
타비씨가. 아, 님 노린 거임.
타비는 그런 거 좋아해?
타비 그런 거 좋아해.
좋아하는데 내가?
그런 거.
내가 뭘
당하는 그런 걸 좋아하는구나. 오케이.
히나야, 어떻게 알아?
아니 이거 모르는 척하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?
히나야, 어떻게 아는 거야?
나도 알 건 알아.
난 몰라 그런 거.
거짓말.
나 알고 모르는데?
히나 18살이라 알 건 다 알아.
반응했으면서. 알 건 다 알지. 이거 모른다고 하면 오히려 그게 순수한 척이지.
난 그래. 타비 16살이라 몰라. 타비 16 지켜도.
아이씨.
왜?
타비 16살 지켜도.
아이씨.
어디야?
지켜도.
아.
지켜도.
그만해!
지켜도.
지켜주는 중?
그만하라고! 힐 줘! 아, 왜.
<laughs> 야, 뒤에 왔네.
아, 늦었어! 이씨. 죽었잖아.